단 음식으로 폭식을 하게 됩니다. 해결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충우TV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여쭤봐 주시는데 입 터지는 거, 그다음 식욕 조절이 안 되는 거, 그다음에 폭식했는데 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이 너무 많아서 폭식하는 이유와 그다음 해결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일단은 가공식품, 정제음식, 이게 뭐냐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인위적으로 설탕을 많이 넣어서 만든 음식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빵, 과자, 도넛, 뭐 단 음료수 이런 것들을 먹게 되면은 이제 설탕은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혈당이 훅 올라가 버립니다. 그럼 이제 인슐린 분비가 엄청 많이 되고요. 훅 올라간 만큼 훅 떨어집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훅 떨어지면은 가짜 배고픔을 유발해요. 저는 충분히 먹었는데 훅 올라갔을 때는 포만감을 느꼈는데 30분에서 1시간 뒤에 갑자기 배고픔을 느껴요. 그래서 자꾸 뭔가 땡겨요. 그래서 또 단 걸로 폭식을 하게 되고, 그럼 이제 혈당이 또 빠르게 올라가고 떨어지고, 이걸 반복해서 단 음식으로 폭식을 하게 됩니다. 이러면 이제 단 음식 같은 경우에는 칼로리도 엄청 높지만 계속 폭식을 하게 되는 그런 중독성도 있기 때문에 이 가공식품, 정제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폭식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로는 너무 적은 음식을 섭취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 100을 먹었다 라고 했는데 다이어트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50으로 줄여버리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100을 먹는다면 아주 서서히 99, 98, 97 이런 식으로 줄여나가야 돼요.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근데 갑자기 50을 먹어버리면은 몸에서는 그만큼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디선가는 에너지를 가져오셔야 됩니다. 그럼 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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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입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몸에서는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먹을 걸 넣어달라고 하고 식욕은 계속 올라갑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참다가 터졌을 때는 뭐 고구마나 밥이나 이런 걸로 먹지 않고 엄청 자극적인 음식이 땡깁니다. 예를 들어서 도넛이나 빵이나 이런 게 땡기기 때문에 그걸 먹습니다. 그럼 먹게 되는 순간 이제 인슐린이 올라가기 때문에 계속 폭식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일정하지 않은 식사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4끼에서 5끼를 먹는데 이런 식으로 나눠서 잘 드셔야 되는데, 아침을 이제 폭식을 많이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아침을 안 먹어요. 왜냐면 입맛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점심에 어제 폭식했으니까 적당히 조절해서 먹어야지 이러고 샐러드나 이런 걸 먹고, 저녁에 배고픔, 그 다음에 이제 식욕이 터져가지고, 당연하죠. 앞에서 안 먹었기 때문에 식욕이 터져서 참고 있다가 또 저녁에 폭식을 하고, 폭식을 하기 때문에 다음날 아침에는 또 식욕이 없고 굶다가 점심에 조절하고 또 저녁에 폭식하고, 이걸 반복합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폭식을 하게 되면은 이제 먹고 소화하고 먹고 소화하고가 아니라 한 번에 이만큼 먹어버리기 때문에 지방으로 대부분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는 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리고 한 번 터졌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양을 고칼로리로 섭취를 하기 때문에 또 다음날 아침에 식욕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폭식을 많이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영양결핍입니다. 보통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 물, 이 6대 영양소를 잘 섭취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이어트 시에도 아니면 다이어트 안 할 때도. 근데 대부분이 이제 다이어트를 들어간다던가 아니면 이제 먹을 때 그냥 고구마에 닭가슴살 뭐 이런 식으로만 먹거나 아니면 야채도 한 가지만 먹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몸에서는 영양이 결핍되거나 에너지가 적게 들어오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영양이 결핍된 그런 다이어트 식단을 하거나 평소 식단을 하게 되면은 뭔가 결핍이 되기 때문에 식욕이 훅 올라갑니다. 근데 식욕이 올라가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바른 음식을 먹기보다는 엄청 자극적이고 고칼로리 음식이 땡깁니다. 왜냐면은 몸에서는 뭔가 부족하면은 빠르게 지방으로 바꾸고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는 거를 찾게 되는데, 혈당이 빠르게 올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설탕입니다. 그래서 빵, 도넛, 과자 이런 게 엄청 땡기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폭식을 할 때 그런 식으로 폭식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빠르게 혈당이 오르고 빠르게 지방으로 저장해버리고 빠르게 떨어지고 다시 식욕이 폭발해서 폭식을 하고 지방을 저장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살이 되게 많이 찌게 됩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정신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어떤 이제 기분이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단거나 아니면은 자극적인 거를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습관이에요. 그럴 때마다 먹게 되면은 엄청나게 타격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폭식을 하는 이유가 이렇게 있는데, 해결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우선 가공식품, 정제음식으로 폭식을 자주 하셨던 분들은 이미 설탕이나 당 중독인 상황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이제 일반적으로 커피 한 잔에 뭐 쿠키 한두 개 먹는 식의 이제 섭취가 아니라 쿠키를 먹으면 쿠키를 한 박스를 먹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먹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정제 음식이나 가공식품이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한 2주 정도는 아예 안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머릿속에서 아니면 몸 안에 있는 설탕을 뭐 어느 정도 정화를 시킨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면은 저절로 단게 안 땡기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일단은 어느 정도는 딱 끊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너무 적은 음식을 섭취하는 게, 다이어트를 하거나 아니면 평소에 적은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만약에 가공식품과 일반식품으로 배불 먹었다 그러면은 그냥 좀 그냥 한식 베이스, 아니면 밥 같은 거는 생각보다 살이 많이 안 찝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밥, 뭐 이제 아침에는 뭐 이제 고구마의 야채나 이런 풍성한 영양이 풍성한 것을 충분히 먹어주고, 거기서 서서히 서서히 칼로리를 줄여나가도 살은 잘 빠집니다. 이런 가공식품만 먹지 않는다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에너지를 서서히 줄여나가는 거. 그 다음에 꼭 배고플 때, 배가 엄청 고파야지 먹게 되면은 당연히 조절이 안 되고 폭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을 찾게 되기 때문에 아침, 점심, 저녁, 일단은 배고프지 않더라도 아침, 점심, 저녁 조금씩이라도 먹으면서 꼭 그 시간대 먹는 걸 연습을 하셔야지 나중에 아침이 되면 배고파서 저절로 먹게 되고 이런 식, 그러면 이제 저녁에 폭식 안 하게 되고 이런 식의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양결핍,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제 식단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이거를 잘 드셔야 됩니다. 지방도 많이 기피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방 기피하시면은 안 됩니다. 오히려 지방을 기피하면 다이어트가 덜 될 수도 있고 몸에서 영양이 결핍이 되기 때문에 탈모가 온다던가 아니면 시기적으로 문제가 생긴다던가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지방도 몸에 좋은 지방, 예를 들어서 이제 생선의 오메가, 아니면은 이제 아보카도나 아몬드나 뭐 이제 계란 노른자, 이런 이제 몸에 좋은 지방을 섭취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다음 비타민, 무기질은 충분한 다양한 야채를 드셔야 됩니다. 야채 먹기 힘들고 야채 손질하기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폭식을 하고 이제 식욕 못 참고 그 다음에 이런 것보다는 이게 훨씬 수월할 거예요. 그래서 먹고 나서 이제 후회하고 먹고 나서 힘들어하고 하는 것보다 야채 손질해서 그때그때 잘 먹는 거, 이게 훨씬 좋습니다. 마지막에 정신적 문제 같은 경우에도 먹는 걸로 의존하기보다는 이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제 스트레스 받았다 그때마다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해보거나 책을 읽거나 스포츠 게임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다른 식으로 풀어보시는 거를 연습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디프로필 준비하거나 다이어트를 할 때 입이 터지고 폭식을 하고 하는 이유는 이런 문제들, 그 다음에 그런 거에 대한 해결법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다뤄봤는데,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아니면 이런 영상 만들어주세요 라는 이제 의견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다음에는 이제 치팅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식단 짜는 법, 이런 이제 다양한 영양학적인 정보를 계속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에 뵈어요.